가볼까요?
아니. 와! 와!
대박!
지금 이거 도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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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움도 없어.
도움밖에 안 했어. 도움밖에 안 했어.
다시 다시.
굉장히 가볍게.
가볍게 그냥.
굉장히 가볍습니다.
도움 바운스를 좀 넣, 넣으면 더.
바로.
깃털처럼. 손 밟았어요. 손 밟았어요.
아유.
자체 최고 기록 경신이네요.
오!
이럴 수가.
깃털처럼 날아오시.
최고입니다. 자, 비니님 단독 일 위입니다. 단독 일 위. 자, 흰색 김학의님.
지금 시간에 널 생각하면서 눈을 맞춰 Saw the burst of me electric.
어렵긴 해 진짜.
오. 와, 그래 많이 떴어, 많이 떴어.
와, 너무 잘한다. 너무 잘하는데?
우린 이거 졌어. 우린 이거 졌어.
졌다고 하지 마, 주장. 우리 이길 수 있어.
진짜 많이 뛰었다.